매출이 육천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포스기상으로 오픈이 가능한가요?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오월달 육천백, 유월달도 육천팔십이네요. 꾸준하게 육천 정도 계속 나오시네요.
오늘은 서울 신림동에 있는 완미족발 매장에 왔습니다.
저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족발 잡고 계시네. 몇 시부터 준비하세요?
저는 열두 시 나와서 족발 손질하고 이제
이야, 색깔 진짜 예쁘다.
맛있게 삶아진 족발. 점주님의 정성이 가득 담겼네요.
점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완미족발 서울 신림점을 운영하고 있는 서른한 살 설영상입니다.
원래 잘생기셨는데 왜 마스크를 쓰고 계세요?
예, 이런 거 찍는 거 좀 부끄러워서 예, <laughs> 그래서 마스크 썼습니다.
원래 창업하시기 전에 요식업을 하시지 않으셨어요?
서비스업이나 요식업 쪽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럼 어떻게 하시다가 완미족발을 창업하시게 된 거예요?
정말 별 생각 없이 아는 형님이랑 술 한잔 하다가 족발집을 해보자 해서 돌아다니다가 논현 본점에 있는 완미족발 먹고 나서 바로 이렇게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창업하실 때 여기 상권이나 분위기는 어땠나요?
유동인구도 확실히 신림 쪽도 많고 아무래도 거리 자체가 밥집 거리도 있고 술집도 있다 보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가지고
단골 손님 나이대가 어떻게 되세요?
너무 다양하세요. 이십 대부터 한 육십 대까지도 정말 자주 찾아와 주신 분들은
홀 배달 비율은 어떻게 되세요?
신림을 감을 못 잡겠는 게 홀이 많을 때도 있고 배달이 많을 때가 있어서 배달이 칠이고 홀이 삼, 다른 때는 진짜 홀이 칠이고 배달이 삼일 때도 있고, 예, 완전히 감을 잡을 수가 없어서
완전 완전 들쑥날쑥하네요. 테이블은 총 몇 개였죠?
저희가 일 층에 우선은 여기 안에 세 개랑 야장 두 개, 그리고 위층에 일곱 개 이렇게 있습니다.
야장에도 원래 오 개 영업을 신고하시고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신고하고 했죠.
그럼 창업하는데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갔어요?
저희가 한 이억 초중반 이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보증금 포함해서?
예, 다 포함해서요. 권리까지.
권리까지 포함해서요?
예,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은 월 매출은 평균 어느 정도십니까?
월 매출은 육천 이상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한 육천 정도?
예, 육천 정도.
그럼 마진율이 어떻게 될까요?
마진율은 이십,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다 마진율이 다 이십에서 이십오 사이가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직원분은 총 몇 분이세요?
주방 직원 하나에 요일별마다 쓰는 또 알바들이 다 달라가지고 하면은 거의 한 여덟 명 정도? 알바는 여덟 명, 직원은 하나 이렇게.
직원 한 분이랑 알바생 여덟 분으로 운영이 가능해요?
파트별로 쓰다 보니까 인원수도 많아서 서로 파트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럼 이 상권 내에 점주님 매출 순위는 몇 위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요?
자신 있는 거예요?
예.
<laughs>
<laughs> 예.
자신감이 넘치는 점주님. 오늘 매출도 기대하겠습니다.
점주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저녁에 손님이 몰릴 수도 있어가지고 불족 재료를 미리 세팅해 놓고 있어요. 우선 양으로 좀 많이 승부를 봐야 되겠더라고요. 다른 매장 같은 데 리뷰 같은 거 보면은 금액 대비해 양이 너무 적다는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처음에 배웠을 때는 뭐 일 인 기준에 한 삼백 그램 나가라는데 뭐 더 주더라도 한 이삼십 그램? 근데 저는 애매하게 줄 바에는 그냥 오십 그램, 기분 좋을 때는 한 등급 사이즈 업해드려서 보내드릴 때도 있어요.
어, 근데 이게 처음에 그렇게 되시면은 나중에 돌이킬 수가 없을 텐데.
신림 쪽이 너무 가게들도 많고 배달도 너무 많다 보니까 경쟁이 너무 빡세서 차라리 저희 완미족발은 어쨌든 퀄리티는 이미 완성이 돼 있으니까 양을 메꿔주면 되지 않을까.
경쟁에 따라서. 음. 근데 저희가 타 사보다 양이 사실 되게 많은 편이거든요.
네, 맞아요. 잘 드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내가 뭐 이거 조금 더 벌어서 가져가봤자 뭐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닌데 이분들 그냥 차라리 만족하시게끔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더 많이 넣어드리고.
어, 좋은 마인드시네요. 근데 좀 걱정되는 마인드기도 해요. <laughs> 이게 아까 마진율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셨잖아요.
네.
이렇게 하는데도 이십오 퍼센트신 거예요?
대신 다른 거에서 많이 아끼니까 채소 같은 거 살 때도 거기서도 줄이고 족발 삶을 때는 엄청 덥잖아요. 근데 그때 그냥 에어컨 잠깐 끄고 땀 좀 한 번 흘린 다음에 그게 달로 치면은 많이 아끼지 않을까.
아, 그리고 아까 직원분이 한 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인건비 퍼센트는 대략 어느 정도세요? 알바생분들이 여덟 분이라고 하셨는데
인건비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인건비가요? 매출의 구 퍼센트가 인건비라고요?
네, 매출에.
매출이 육천이면은
저희 인건비가 한 오백오십?
아, 인건비가 많이 안 나가네요.
왜냐면 알바들이 다 이렇게 파트타이머들이어가지고 딱 바쁜 시간대 두 명 겹치게끔 하고 이제 준비하는 애 한 명, 마감할 때 한 명 해가지고.
유동성 있게 운영하시는 거구나.
네네.
저희 평균 인건비가 십팔 퍼센트 정도거든요. 구 퍼센트는 처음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구 퍼센트로도 되시는구나. 가능하시구나. 저도 놀래가지고. <laughs>
대신 제일 효율 좋은 거는 제가 일하면 되는 거니까. 가게 문 열고서 닫을 때까지 제가 있으니까 뭐 굳이
그 하루에 몇 시간 근무하시는 거예요?
열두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열네 시간 일해요.
열 시간? 아, 안, 안 힘드세요?
연중 무휴. 이제는 적응되니까 열네 시간 일해도 그렇게 힘들진 않고 오히려 한가니까 더 지루하더라고요.
와, 젊음의 패기시네요. 대단하시다. 안녕하세요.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오늘이 딱 한 달 됐어요.
학생분이신 거예요?
아니요, 저 대학교 졸업하고 지금 배우하고 있는데, 네, 요즘에 오디션이 많이 없고 해가지고,
아, 배우요? 되게 점주님은 어떤 분이세요?
저는 첫 알바거든요. 서빙 이런 알바 처음인데, 하나하나 천천히 자세하게 다 알려주시고, 실수도 몇 번 했는데, 혼내지 않으셨어요.
아, 실수할 때 <laughs> 완미족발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먹어봤어요.
<laughs>
제 면접 볼 때 완미족발 먹어봤다 해가지고 뽑은 건데. <laughs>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어떤 조합이 제일 좋으세요?
명이나물에다가 와사비가 제일 맛있어요.
명이나물.
정말 실패할 수 없어요.
적극 추천합니다.
매출이 육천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예.
혹시 포스기상으로 오픈이 가능한가요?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오월달 육천백, 유월달도 육천팔십이네요. 꾸준하게 육천 정도는 계속 나오시네요.
예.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오늘 딱 일 주년이에요. 칠월 이십육일.
제가 딱 일주일 전에 인터뷰를 하러 왔네요. <laughs> 의도한 건 아닙니다. <laughs> 점점 여기 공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비 오는 거 바라보면서 먹는 것도 너무 좋고, 눈 올 때도 눈 보면서 먹는 것도.
술 먹기 딱 좋은 위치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자리만 고집하시는 분들도 좀 많아요.
본사 직원분들께 불만인 거나 칭찬해 주실 만한 사항이 있으신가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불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못하는 것들 뭐 배민이나 이런 거를 설정해 주시거나 이런 것들도 전화로 해가지고 가이전님한테 부탁하면은 대신 해주시니까 오히려 파트너 같은 분이죠.
이제 배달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좋은 소식이죠. 손님들이 이제 배가 고플 시간이니까 저는 이제 그때 돈 버는 시간이고.
열심히 돈 버셔야 되네요.
그쵸. 열심히 돈 벌어야죠. 저도 잘 살아야 되고 제 가족들도 잘 살아야 되니까 미래의 와이프를 위해서.
연애하시면 일 대충 하시는 거 아니세요?
연애는 아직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일에 좀 몰두하다 보니까 데이트를 오히려 더 못해서 여자친구 때문에 좀 미안하죠. 일이 일 순위라서.
이거 이거 나가도 돼요? <laughs>
여자친구가 다행히 또 이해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항상 미안하죠.
이거 편집 안 하겠습니다.
잘 보고 있나?
<laughs> 계란찜 하고 계신 거예요? 계란찜 잘 나가요?
계란찜 많이 찾으시죠? 막국수랑 계란찜, 주먹밥 이게 세 개가 제일 많이 나가죠.
완미족발 신림점에 가면 계란찜은 꼭 먹어봐야겠네요.
계란찜.
엄청 푸짐하고 맛있어 보입니다. 인기 메뉴답게 주먹밥 퀄리티도 좋아 보입니다. 저녁 시간이 되니 슬슬 분주해 보이네요.
어, 마라 향이 제대로세요. 이거는 뭔가요?
맛보기 마라죽입니다.
맛보기도 양이 어마무시한데?
맛보기도 거의 일 인처럼 나가죠. 이거 먹고도 배부르신 분들도 많을걸요.
진짜 많이 주시네요.
많이 줘야죠.
정신 없으신 것 같으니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하세요 빨리.
네.
<laughs> 이제 정신 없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엄청 한가해요 지금.
근데 지금 주방은 정신 없으신 것 같은데.
한가합니다.
<laughs> 지금 주방은 정신 없는데 한가하시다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빌지가 이렇게 쌓여있는데.
아, 주방이 바빠야죠.
지금은 홀도 무척 바빠 보입니다.
리뷰 막국수?
어느덧 손님들로 꽉 찬 매장. 주방은 더 바빠지는데요.
아까부터 계속 반반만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늘은 유독 반반을 엄청 찾으시네요.
불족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저희 불족 좋아해요. 그래서 초반에 오픈했을 때 불족 소스에다 밥 엄청 비벼 먹고 그랬어요.
<laughs> 제가 또 매운 거 엄청 좋아해가지고 옛날에 불닭볶음면이랑 막 같이 맨날 밥 먹고 그러다가 이제는 제 가게에서 한없이 매운 거를 공짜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주먹밥에다 불족소스 넣어서 먹고 족발김치 볶음밥에 불족소스 <laughs> 넣어 먹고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 팔까? 이 생각도 했어요.
점주님의 최애 메뉴 불족. 화끈한 맛이 일품이랍니다.
됐죠? 매운 거.
저희 오늘 인터뷰 어떠셨어요?
살면서 처음 이렇게 인터뷰를 해봐가지고 색다르고 신기하네요.
예비 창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정말 완미족발 매력 있고 저도 이게 먹어보고서 빠져들었기 때문에 창업을 한 거라서 정말 고민이 된다면은 문의를 해가지고 상담해 보신 게 제일 추천드립니다.
세계 최초 족발 오마카세. 족발은 완미족발.